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도 새날을 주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해지는 그런 또 깨닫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백사십이 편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주님은 우리의 피난처이십니다. 주님은 우리의 피난처이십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편의 표제어를 자세히 살펴보시면 다윗이 굴에 있을 때 지은 마스길, 곧 기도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다윗이 사울을 피해 도망다니던 때에 그 쫓김을 당할 때에 그 굴에 갇혔을 때에 하나님 앞에 드린 기도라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오늘 시편의 배경에 대해서 많은 학자들은 사무엘하, 사무엘상 이십이 장에 아둘람 굴에 있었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둘람 굴은 이 다윗이 사울을 피해 도망 다닐 때 숨었던 그런 굴이었죠. 저도 성지순례에 갔을 때 이 아둘람 굴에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이 아둘람 굴이라고 이렇게 표지가 있어서 아마도 다윗이 이곳에 숨어 지내던 곳, 피해서 도망 다니던 때에 이곳에 있지 않았을까 이렇게 대부분 추정하고 그렇게 역사적으로 내려오고 있는 지역이었는데요. 우리가 생각하는 큰 굴이 아니었어요. 이 아둘람 굴은 아주 작은 굴이었습니다. 그래서 마치 이 작은 동물들, 여우나 뭐 이런 동물들이, 들짐승들이 다니던 이렇게 우리가 무릎을 꿇고 이렇게 기어가야 할 정도로 그런 작은 굴이 있어요. 그래서 그 굴이 이렇게 통과하다 보면은 좀 넓은 공간이 나오고 또 이렇게 좀 이렇게 다니다 보면은 좀 더 큰 동굴이 나오고 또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큰 장소가 나오는데 거기에는 한 많은 사람들이 심지어는 한 백 명까지도 모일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이렇게 나오는 그런 곳이 바로 아둘람 굴이었어요. 그래서 미로처럼 이렇게 동물들이 미로처럼 돼 있어서 한번 어, 들어가면은 사람들 찾기가 어려운 아주 그런 공간이 어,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지순례를 가이하, 가이드하시는 이 목사님이 이곳은 반드시 목사님들이 한번 가셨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어, 음, 대부분 잘 안 간다고 그래요. 왜냐하면 그 거기에 들어가면은 옷도 막 이렇게 지저분해지고 또 힘들잖아요. 그래서 많이 안 가는데 저희를 가이드 하시던 우리 젊은 목사님은 여기를 꼭 갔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저희가 체험을 했어요. 그래서 거기를 어, 들어가서 동굴 체험을 하면서 아, 오래전에, 예, 지금으로부터 한 삼천 년 전에 이 다윗이 이런 동굴에 사, 있었구나라는, 그러면서 이 동굴 속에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을 그 다윗의 아, 심정, 또 다윗의 기도가 느껴졌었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또 다윗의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했던 그 다윗의 그 마음을 우리가 느끼면서 또 기도할 수 있는 복된 시간이 되길 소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일 절, 이 절 말씀을 한번 보세요. 내가 소리내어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소리내어 여호와께 간구하는도다. 내가 내 원통함을 그의 앞에 토로하며 내 우환을 그의 앞에 진술하는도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사방이 다 막힌 캄캄한 굴 속에서 다윗이 할 수 있었던, 이 아둘람 굴 속에서 할 수 있었던 일은 무엇이었을까요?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소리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뿐이었습니다. 다윗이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을 부르짖으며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때 또 하나님의 위로와 또 하나님의 응답을 다윗은 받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믿음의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때로 우리의 인생 가운데 고난이 찾아오고 어려움이 찾아오고 또 해답이 없을 때, 삶의 길이 막혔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간절히 부르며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삼 절 말씀을 보세요. 내 영이 내 속에서 상할 때에도 주께서 내 길을 아셨나이다. 다윗은 마음이 상했어요. 고통이 가득했습니다. 절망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고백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께서 내 길을 아십니다. 주님이 내가 약할 때에 강함이 되시고 나의 영원한 피난처가 되심을 제가 믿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것이죠. 사 절을 보세요. 오른쪽을 살펴보소서. 나를 아는 이도 없고 나의 피난처도 없고 내 영혼을 돌보는 이도 없나이다. 다윗의 주변에는 의지할 사람이 없었어요. 그래서 다윗은 그렇게 의지할 사람도 없고 피난처도 없고 나를 돌보는 이도 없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오 절 말씀을 보세요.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어 말하기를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살아있는 사람들의 땅에서 나의 분깃이리라 하였나이다. 다윗이 비록 의지할 사람이 없고 피난처가 없었지만 다윗에게는 영원한 피난처, 영원한 의지자가 있었는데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가 지혜로운 사람입니까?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아 의지하는 사람이 가장 지혜로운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육 절 말씀을 보세요. 나의 부르심을 들으소서. 나는 심히 비천하나이다. 나를 핍박하는 자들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그들은 나보다 강하니이다. 칠 절에 내 영혼을 옥에서 이끌어내사 주의 이름을 감사하게 하소서. 주께서 나에게 갚아주시리니 의인들이 나를 두르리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다윗의 인생의 그 모든 결말을 다 알고 있습니다. 다윗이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은 다윗에게 승리를 주셨고 또 다윗에게 평안을 주셨고 놀라운 기도의 응답을 주셨고 다윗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고난의 끝에는 반드시 승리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다윗은 하나님을 의지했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했고 또 하나님께서 다윗의 그 기도에 역사하셨던 것을 우리는 분명하게 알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때때로 고난이 찾아오고 어려움이 찾아와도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좌절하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이유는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역사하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믿기 때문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 우리의 영원한 소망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간구할 때 반드시 하나님은 기도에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